정명석 목사님의 잠언 말씀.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은 깨닫고 보면 참으로 신기하고 오묘합니다. 하나님이 인간에게 행하시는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계획하고 행하시니 그 역사의 연대와 날짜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. 하나님의 역사의 연대와 날짜는 개인과 민족과 세계까지 신비하게 맞아떨어집니다. 하나님이 사람을 신비하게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이 신비하고 오묘하게 쓰심을 깨달아야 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그 뜻대로 살아가며 사는 자만 신비하고 오묘한 것을 더 깨닫게 하십니다. 하나님과 성령님의 뜻을 연구하고 노력해야 깨닫고 기뻐하며 살게 됩니다. 깨닫지 못하고 사는 자는 육계에서도 영계에서도 생명길을 제대로 가지 못하는 자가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제나 좋은 하루 되길 바랄게요.